여주시 세종대왕면 전철역 주변 토지입니다. 세종대왕면은 신도시 택지 개발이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 경강선 전철역인 세종대왕릉역이 있으며 인접지역의 내륙고속도로 서여주 아이씨와 성남과 장호원을 연결하는 자동차 전용도로에서도 가까워서 교통망이 좋은 지역입니다. 전철역 주변으로는 신도시 택지 개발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철역에서 약 육백 미터 정도 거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전철역에서 천천히 걸어서 약 십 분 정도 거리입니다. 도로와 배수로가 잘 설치되어 있으며 농수로, 전기 등 농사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도로보다 많이 깊지 않아서 약간 성토하면 밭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일부는 성토해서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고 일부분은 논으로 사용하며 여주쌀 진상미를 드실 수 있습니다. 배수시설이 잘 되어 있는 곳이라서 하우스 채소 재배, 특수 작물 등 재배가 가능하며 전철역이 가까워서 체험농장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듯합니다. 귀농 귀촌이나 경영체 등록이 가능하며 토지 투자로도 추천드릴 수 있는 입지와 위치가 좋은 토지입니다. 축사나 철탑 등 혐오시설이 없는 청정지역입니다. 전철역과 역세권 신도시가 한눈에 보이는 위치 좋은 토지 추천드립니다. 지주분의 다급한 사정으로 급매물로 진행합니다. 감사합니다.